비티에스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시암역에 가서 갈아타고, 아이고 복잡하다. 사판탁신역에 내려서 수상 보트 버스 타러 가보려고 합니다. 저기 수상 보트 버스 터미널 있네요. 저쪽은 관광용 익스프레스 버스 터미널이고 ferry boat, 일반 ferry boat는 이쪽에 있습니다. 탁신 사판 보트 터미널에서 배를 타고 사십 바트 왓 아룬까지 갑니다. 많이 타봤지만 영상은 처음 남기는 거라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짜오프라야 밑에 일 층에는 그늘인데 촬영하기 위해서 이 땡빛에 이 층에 올라왔네요.
ICONSIAM.
아이콘 시암이라고 안내방송.
For passengers alighting here, please stand by at the exit. โปรดใช้ความระมัดระวังขณะก้าวออกจากเรือ Please mind the gap between the boat and the pier.
여기 중간에 이렇게 아이콘 시암에도 stop을 하고 하기 편하네요. 저는 왓 아룬까지, 새벽사원까지 갈 겁니다.
เยาวราช ได้ที่ท่าเรือนี้ Pier
아이콘 시암 뭐 쇼핑센터인데
M five. Alighting here Chinatown สำเพ็ง Market 唐人街。
많이들 가고 하는데 뭐 저는 저런 데는 관심 없습니다. 아시아텍은 뭐 관광지이기 때문에 가면 이 쇼핑몰에 볼 게 있습니다.
여기는 리버시티라고 해서 차이나타운 그 반, 반대편 쪽에 짜오프라야강입니다. River cruise가 아니고 그냥 이동수단 수상 보트를 타고 왓 아룬 새벽 사원으로 가는 겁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이렇게 땡볕이지만 뜨겁진 않고, 왕궁 쪽, 왕궁 있는 쪽 편에 피에르에 정차를 하고, 왓 아룬은 저쪽 반대편입니다. 반대편. 오. 뭐 새로울 것도 없는데 카메라를 챙겨왔으니까 자꾸 찍게 됩니다. 예전에 저 카페에서 저녁도 먹은 적이 있습니다. 저기 왓 아룬이 보이네요. 나와갑니다.
ราชินี ราชินี สำหรับผู้ โดยสารที่จะขึ้นท่าเรือ กรุณาเตรียมตัวรอบริเวณด้านท้ายเรือ ราชินี ราชินี For passengers alighting here.
이쪽은 왕궁 쪽, 오른쪽. 저 왓, 와룬까지 가려다가 요 우측편에 왕궁도 있고 해서 여기서 그냥 내렸습니다. 이제 배는 떠나갑니다. 몇 번 왔기 때문에 다 봐도 볼 것도 없습니다. 그랜드 팔레스 왕궁 뒤쪽 길입니다. 강가, 강변에 있는 뒤쪽 길. 골목 쪽으로 나가면은 강변에 도착할 수 있죠. 그랜드 팔레스 뒤쪽 길. 정문은 저쪽으로 가서 조금 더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나가면은 대로변으로. 여기도 복잡하네요. 날씨는 뭐 땀이 줄줄 흐르고 있고. 저는 강으로 난 골목길, 왓 와룬이 보이는 바로 맞은편 골목입니다. 이쪽으로. 야경 찍을 때는 이쪽에서 찍어야 돼요. 왓 와룬 찍을 때는 이쪽에서 찍어야 되지. 그 밑을 가버리면은 그 전문을 볼 수 없으니까 여기서 내렸습니다. 여기 강가에 조망 할 수 있는 카페 같은 데는 없어요. 여기 안쪽에 있는데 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해놓다니 이제 한국 같으면은 여기다 viewpoint 만들어 놓고 예쁜 카페도 만들어 놓고 할 텐데, 그죠? 모르겠습니다.
들어가는 출입구인데 저는 안 들어갑니다. 몇 번 막고 너무 날씨가 뜨거워서 못 들어가겠습니다. 뒷골목 풍경이 이렇습니다. 가게도 있고 진짜 이게 진짜 왕궁이죠. 왕궁 건물이고, 조금 전에 봤던 거는 왕궁 사원 왓포 와불 사원입니다. 저쪽으로 돌아가면, 우측으로 돌아가면 대로변이 정문 보이고 하는데, 어, 들어갈 수도 없고 반바지 입고 와서 뭐 들어갈 수도 없을 뿐더러 들어갈 이유도 없습니다. 왓포 바로 앞쪽 골목길 들어서면은 저쪽으로 건너는 페리 선착장이 있습니다. 또 와룬까지도 건너가고, 여기 선착장. 아, 배 많이 다닌다. 저쪽으로 가면은 관광 보트들이 아이 더워 더워.
마포 마블타운에 리버사이드 뒷골목 올드타운입니다. 조금 더 내려오니까 여기 왓 와룬 바라보는 전망대가 있네요. 아, 조금 전에 <laughs> 여기서 보고 추접다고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여기 전망대가 있습니다. 마지막 점심으로 먹은 새우볶음밥과 타이식 동양꿈. 레스토랑이다 보니까 어제 야시 시장에서 먹은 하고 너무 맛있, 맛있네요. 여기 그랜드 팔레스 쪽 가는 선착장이라서 많이 내립니다, 사람들이. 이쪽은 지하철 엠알티 아, 오십 미터 정도 가네요. 이거 타고 호텔로 귀가하면 되겠습니다. 수쿰비트. 식당에서는 오백이십오 바트, 그러니까 사, 오, 이십, 이만 오천 원 좀 나왔네요. 점심 한 그릇에. 결코 그런 건 아닙니다. 맥주 한잔 먹었습니다. 이제 이 식당에 나가도록 합니다.
이쪽으로 가면 꽃시장 이 나오는 것 같은데, 옛날에 들어갔던 식당, 저게 타고 왔던 같은 블루 깃발 버스, 아, 버스 보트. 여기서 해서 짜오프라야강을 떠나고 요쪽으로 가면 좀 엠알티가 있어요. 지하철 저 타고 호텔로 귀가하겠습니다. 사남차이 지하철 오 번 출구로 들어갑니다. 짜오프라야강 다음에 봐요. 빠이빠이. 사남차이 리버사이드 왕궁 가려면 사남차역으로 엠알티 타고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 갈아타도 되고, 수쿰비트 이십이 번 블루라인 이십이 번으로 가면 바로 수쿰비트 로드에 도착합니다. 지하철 엠알티, 비티에스가 아니고 엠알티입니다. 수쿰비트에 도착했습니다. 토큰입니다. 엠알티는 토큰이고 비티에스는 카드.